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경남뉴스입니다. 명태균 게이트로 사업 중단 위기에 놓인 창원 북면 제2국가산단이 기사회생할지 관심입니다. 경상남도와 창원시는 오늘 사업의 면적을 대폭 줄인 수정안을 국토부에 제출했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통과할 수 있을까요? 이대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부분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있는 창원 제2 국가산단 예정지. 예정지 한가운데 일제강점기에 구리를 채굴하다 버려진 광산이 있습니다. 명태균 사태 이후 사업 심의를 계속 미뤘던 국토부는 지난 2월 이 광산의 정화 비용을 이유로 사실상 사업을 중단했습니다.
토양 오염 정화 사업을 추진해야 되는데 그게 약 3천억 원 수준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거에 따른 사업기간 증가도 한 3년 정도로 보이더라고요.
경상남도와 창원시가 창원 제2 국가산단 개발 제한구역 해제 재심의를 국토부에 신청했습니다. 지난달 폐광산 주변 17곳을 지표 조사한 끝에 토양 오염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하지만 탈락의 여지를 없애기 위해 예정지 340만 제곱미터 가운데 폐광산 영향 범위인 약 100만 제곱미터, 30%가량을 제외하고 수정안을 올린 겁니다.
사업구역 내에 폐광산이 있으니 토양오염 조사를 실시해서 폐광산으로 인한 오염 부분이 최소화되도록 저희들이 제척을 했고.
김윤덕 국토부 장관은 최근 폐광산 문제 해결을 전제로 사업 추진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축소한 사업 면적 역시 추가 확대할 수 있다며 전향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기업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산단이 많이 부족하게 되면 그 산업단지 계획 변경을 통해서 일정하게 확대가 가능합니다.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토부는 창원 제2 국가산단 재심의를 이르면 다음 달, 늦어도 올해 안으로 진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명태균 개입설로 부침을 겪은 창원 제2 국가산단이 다시 살아날지 지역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단입니다.
홍남표 전 창원시장 관련 불법 정치자금 사건 속보입니다. 검찰은 지난 지방선거 선거자금 모금 과정에서 홍 전 시장과 조명래 전 창원 제2부시장의 고교 동문들이 대거 동원됐고 선거자금을 나중에 보전하겠다는 약속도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2022년 6일 지방선거 당시 별도의 직책 없이 홍남표 전 창원시장 선거 캠프에서 활동했던 조명래 전 창원시 제2부시장. 검찰은 홍 전 시장과 고등학교 동문인 조 전 부시장이 불법 정치자금 모금을 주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 전 부시장이 2022년 1월 고등학교 동문으로부터 선거자금 20억 원을 받기로 했으니 알아서 선거자금을 마련하면 나중에 보존해주겠다고 불법 선거자금을 담당했던 A씨 등 2명에게 말한 것으로 검찰은 확인했습니다. 당시 창원시장 선거비용 제한 금액인 3억 7천만 원의 5배가 넘는 돈을 받기로 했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홍 전 시장은 출판 기념회로 얻은 수익금 7천만 원을 A씨 등에게 전달해 자금 모집을 독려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A씨 등이 12명으로부터 받은 불법 정치자금은 3억 5,300만 원. 돈을 건넨 이들은 홍 전 시장 고교 동문과 전직 창원시의원, 지역 기업인 등으로 수사됐습니다.
돈 좀 빌려달라니까 내가 막 그냥 필요하니까 빌려준 돌아간다 싶어서 내가 돈을 좀 빌려줬죠.
한편 홍 전 시장과 조 전 부시장 등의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공판 준비기일은 다음 주에서 홍 전 시장 측의 요청으로 다음 달 20일로 연기됐습니다. KBS뉴스 최진석입니다.
프로농구가 공식 개막을 앞두고 이번 주까지 오픈 매치데이로 기량 점검에 나서는데요. 디펜딩 챔피언 창원 LG 세이커스는 올 시즌 어떤 각오로 정규리그를 준비하는지 조상현 감독을 통해 들어봅니다. 김효경 기자입니다.
유기상의 손끝에서 시작된 공. 양준석이 골밑으로 파고들며 아셈마레이의 패스를 레이업 슛으로 마무리합니다. 2025 KBL 오픈 매치데이 창원 LG 세이커스의 첫 경기. 부산 KCC 이지스를 9점 차이로 꺾으며 디펜딩 챔피언다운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쾌조의 스타트에도 송골매 군단의 사령탑 조상현 감독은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짧은 기간 내에 뭔가 만들어내려면은 선수들이 어떤 집중력이나 또 어떤 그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조금 아직 더 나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송골매 군단은 지난 5월 챔피언 결정전을 마치자마자 바스켓볼 챔피언스리그 아시아에 출전했고 유기상과 양준석이 국가대표팀 일정을 소화하면서 선수들이 손발을 맞춘 시간이 불과 보름 남짓에 불과합니다. 조상현 감독은 오는 11월 제대하는 포워드 양홍석과 가드 윤원상을 이른바 보험으로 표현하며 완전체 전력을 기대했습니다. 지난 시즌 선발 선수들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체력 안배에 어려움을 겪었던 만큼 후보 선수들의 전력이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또 리그 최하위였던 속공 부분을 얼마나 개선할 수 있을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조상현 감독은 2연패라는 단어는 금지어라며 무책임한 약속보다 강팀의 모습을 다지겠다고 올 시즌 각오를 드러냈습니다.
큰 금지어고요. 젊은 선수들의 성장 또 어떤 강팀으로서의 좋은 문화를 가지고 있으면은 무조건 대권에 도전할 수 있는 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원 LG 세이커스는 이번 주 토요일 창원체육관에서 대구 한국가스공사와 두 번째 오픈 매치데이를 치르고 다음 달 3일 서울 SK와 정규리그 개막전에 나섭니다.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
서천호 국회의원이 주최하는 남강댐 방류 어업 피해 토론회가 오늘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에는 환경부와 해양수산부, 경상남도와 한국수자원공사 관계자, 사천 남해 어민들이 참석해 집중호우로 인한 쓰레기 유입과 염분 농도 하락 등 어업 피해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진주 기후위기 비상행동이 오늘 진주시청 앞에서 기후행진 선포식을 열고 자전거 행진을 했습니다. 이들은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수립과 탈핵, 탈석탄 재생에너지 확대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6월 지역 초등학교와 함께하는 진주학생 기후행진이 진주교육지원청의 반대로 무산된 뒤 마련됐습니다. 금속노조 경남지부 이엠코리아 지회가 오늘 고용노동부 창원지청 앞에서 이엠코리아와 대주주 신화정공그룹을 규탄했습니다. 노조는 함안사업장 가공반 노동자 9명이 적자를 이유로 부당하게 해고됐다며 대주주가 신화정공그룹으로 변경된 뒤 부당한 해고가 반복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오전 9시 20분쯤 거제시 장평동의 장평고개 인근 고가도로에서 통영 방향으로 달리던 20톤 트레일러가 빗길에 미끄러졌습니다. 이 사고로 60대 트레일러 운전자가 다쳤고 차체 일부가 고가도로 아래로 떨어져 경차 한 대가 파손됐습니다. 경찰은 빗길에 차가 미끄러진 것으로 보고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군민의 날을 기념하는 2025 거창 한마당 대축제가 오늘부터 오는 28일까지 나흘 동안 거창 스포츠파크 일대에서 열립니다. 축제 첫날인 오늘은 거리 행진과 무대 공연, 군민의 날 기념식이 열렸고 내일부터는 국민체육대회와 풍물 한마당, KBS 전국 노래자랑 등이 이어집니다. 현대위아가 오늘 창원 본사에서 추석을 앞두고 지역 농가를 돕기 위한 농산물 장터를 열었습니다. 이번 장터에서는 호우 피해 농가를 포함한 지역 농가 17곳이 참여해 사과, 배 등 농산물과 식품을 판매하고 지역 상인회와 함께 다양한 음식을 선보였습니다.
경상남도가 추석 성수품 물가 안정을 위해 민관합동 물가 안정 대책반을 운영합니다. 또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독거노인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고 결식 우려 아동 2만 8천여 명에게 급식을 지원합니다. 24시간 안전 확보를 위해 재난안전과 응급비상 진료 상황실을 운영하고 귀성객 수송을 위한 시외버스 증편과 신속한 생활 폐기물 수거 등 공공서비스 대책도 마련했습니다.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이 오늘 진주 LH 본사에서 강연을 하고 이재명 정부의 5극 3특 균형성장 전략을 강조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수도권 교통 혼잡 비용이 연간 41조 원에 달한다며 부산, 울산, 경남을 초광역 경제권으로 묶어 교통망 확충과 지역대학 육성, 규제 완화를 통해 경쟁력을 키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지난 7월 산청군 극한호우 피해 당시 부실 보고 논란에 휩싸였던 정영철 산청 부군수에 대해 훈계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
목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에서 선두 추격을 노리던 2위 한화가 두산과의 경기에서 어이없는 실책에 울었습니다.